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의 행적을 선포하시는 멋지고 아름다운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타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적 전투 네 번째, 하나님께 속하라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아멘. 영적 전투 네 번째입니다. 영적 전투의 비결, 승리의 비결을 말씀하고 있죠. 그것은 뭐죠? 소속감입니다. 현대인들은 사실은 굉장히 불안감에 시달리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소속감의 결여도 포함되어 있지요. 오늘 다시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려면 소속감이 분명해진다는 겁니다. 사실은 이미 우리는 소속되었는데 스스로가 느끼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한 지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다. 잊지 마. 잊어버리지 마. 항상 어느 순간이 너희의 소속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너희는 이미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 그런 뜻입니다. 마치 그 안에서 태어났듯이 너희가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실은 어떤 경우에도 승리하는 원동력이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과 동일한 가치와 효과가 있는 말씀입니다. 늘 영적 전투나 어떤 세상의 문제 가운데서 우리가 선택하고 고민하며 치열한 영적 전투의 현장에 설 때마다 늘 기억해야 되는 것인데 그 바로 하나님께 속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딸이다. 이 고백이, 이 믿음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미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과거형으로 말하는데 그들을 이겼습니다. 거짓 선지자, 사탄의 모든 세력, 모든 것을 이미 이겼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앞으로 이길 것이 아니고 현재 이기고 있는 중이 아니고 이미 우리는 이겼습니다. 이 문제를 당하면 이미 우리는 이 문제 가운데 승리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 소속감이 분명하면 내가 승리한 것을 확신하고 깨닫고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속감이 분명하지 않으면 이기고도 이긴지 모르고 이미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는데 확신하지 못해서 두려움과 떨림과 불안으로 시간을 낭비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하십시오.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거짓과 사탄과 모든 악의 세력을 이겼습니다. 여러분, 영적 전투의 현장에 서서 어떤 문제가 있을 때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이미 하나님의 자녀고 이미 승리한 승리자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뜻이 하늘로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미 승리가 우리 가운데 현실화되고 나타난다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종종 홀로 밤길을 걸어가고 세상 사람들이 무섭고 두려워하는 길을 걸어갈 때가 있죠. 홀로. 그런 때 확신하는 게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믿음이 얼마나 담대하게 하는지 몰라요. 이미 나는 승리했습니다. 라는 고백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속할 때 이미 승리한 이유가 뭐냐를 밝히고 있는데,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성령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자보다 크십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온전하시고 완전하십니다. 그러므로 이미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또 오늘 말씀 참 재밌는 구절이 돼 있죠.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데, 근데 그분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우리 안에. 이것이, 이 확신이 영적 전투의 비결이고 영적 전투를 승리로 장식하는 놀라운 이유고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근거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죠. 여러분 불안하십니까? 때때로 힘들고 어렵죠. 앞이 안 보일 때가 있죠. 현실의 여러 가지 문제가 우리를 막막하게 짓누를 때가 있죠. 기도하려고 하는데 기도도 안 됩니다. 무엇인가 자꾸만 가로막히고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나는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기신 것처럼 나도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에 이미 나도 이긴 사람이다.
기억하시고 선포하십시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곧 여러분에게 그 승리를 눈에 보이게 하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승리를 눈에 보이게 하시는, 눈에 드러나게 하시는 거룩한 역사와 열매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영적 전투의 현장에서 승리의 개선가를 부르며 주님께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거룩한 산제물로 주님께 드리는 거룩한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아멘. 하나님께 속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속한 자의 삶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우리 안에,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를 살게 합니다. 불안하고 두렵고 떨릴 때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이미 우리 하나님이 승리하셨사오니 우리도 승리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입니다. 고백하며 나가게 하셔 주시옵소서. 성전 건축 이미 하나님이 이루셨사오니 우리가 이뤘습니다. 이미 하나님이 승리하셨사오니 우리가 이미 승리했습니다. 고백합니다. 아버지여, 이 영적 전투의 현장에서 다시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승리를 만끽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자들의 기업을, 직장을, 가정을, 삶을, 자녀를, 부모, 형제, 이웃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불치영과 불에서 악한 마귀 사단의 세력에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오늘도 성령의 감동으로 충만한 믿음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충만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은사를 나눠주시는 주님, 받은 바 은사가 멋지게 활용되어서 영적 전투의 현장에서 승리의 결승가를 가지고 돌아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이 되게 하소서. 귀한 가정, 믿음의 가정 이루는 복을, 육신의 건강을, 마음의 생각을 통치하시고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옵시며, 아버지여 귀한 직장으로 인도하시고, 오늘도 일용할 양식으로 허락하시고, 오늘도 모든 문제 가운데 구원하시고 역사하셔서 우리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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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옵소서. 할렐루야.